네, 안녕하세요. 추니박입니다. 제 유튜브에서 새로운 영상에서 어, 제 얼굴을 어, 보는 것은 이제 오늘이 어, 마지막입니다. 그동안 저는 이백사십이 개의 그 영상을 찍으면서 어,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반갑게 얼굴로도 인사하고 어, 뭐 때로는 인간적인 저의 어, 농사짓기라든가 또 숲속에서의 그림, 어, 또 어, 여행을 다니면서 맛난 것도 먹고 하는 어떤 그런 어, 여행기 이런 것들 다양하게 찍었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어, 제가 직접 출연하는 그 모습이 나와서 하는 어, 영상은 이제 찍지 어, 않기로 이제 했습니다. 제 와이프가 늘 제 옆에서 저를 이제 보는데 아무래도 영상을 찍고 그걸 편집하기 위해서 시간을 어차피 어, 써야 되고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와이프가 굉장히 우려를 많이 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시간이야말로 저한테 금인데 굳이 그렇게 몰입을 해서 되겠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말로 어, 작품하는 걸 유튜브 찍다 보면은 뭐 삼, 사 일을 다 조금씩 조금씩 찍어야 돼요. 그러고 나서 그걸 어, 모아서 편집을 하려면 또 시간이 걸리고 그것도 뭐 이틀에 하나씩 뭐 삼 일 하나씩 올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어, 시간을 아무래도 이제 뺏기게 되죠. 그리고 어, 유튜브 올린 다음에 어, 또 얼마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 관심을 가져주는가 그것도 계속 확인하게 돼요. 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이제 아, 추니박은 어, 연기파 유튜브를 어, 은퇴하고 그저 어, 손으로 가끔 이렇게 여러분에게 뭐 붓을 쓰는 방법이라든가 또 연필로 그림 그리기, 뭐, 뭐 펜으로 그린다든가 뭐 스케치장 가가지고 잠깐 스케치하는 것을 뭐 손만 이렇게 보여줘 가지고 한다든가 뭐 그런 방식으로 어, 음, 뭐 가끔 일주일에 하나 정도나 뭐 십 일에 하나 정도 이렇게 이제 올리는 정도로 저는 어, 소극적인 유튜버로 돌아가고요. 그래서 얼굴을 못 보시더라도 너무 안타까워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이제 얼굴을 보고 싶으면 <laughs> 옛날 영상 중에서 재미난 걸 찾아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있어야 될 위치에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무래도 저는 어, 예술가이다 보니까 혼자서 어, 이렇게 그림 그리는 것을 계속해서 찍는다는 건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동안 사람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물어봤어요. 어, 그림 그리는 방법을 다 보여주면 사람들이 어, 따라하지 않느냐, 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따라하더라도 그걸 통해서 본인이 어, 사물을 보는 방식이라든가 표현하는 방식이 늘어서 자기 스타일로 어, 찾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어, 역할을 하면 뭐 그것으로 만족한다 이런 얘기 했고요.
어, 또 그림을 그리는 거를 어, 보게 되면 신비스러움이 좀 없어지지 않냐 이런 얘기도 좀 들었어요. 이미 뭐 막 영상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어, 지난 걸 볼 수 있잖아요. 근데 한국의 동양화, 어, 오랫동안 제가 대학 때부터 한 삼십 년 동안 어, 동양화의 어떤 그런 어, 퇴보 또 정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 많은 어떤 고민을 하고 그런 문제에 부딪혀서 왔기 때문에 어, 솔직히 제가 어, 하는 어떤 그런 그림의 어떤 태도, 그림의 하나의 방식이 아니고 열심히 그림 그리잖아요. 어쨌든 매일매일 작업을 하잖아요. 그런 태도를 통해서 어, 작가분들에게 또 혹은 그림을 하려고 하는 어, 사람들에게 좀 이렇게 도움이 되고자 했어요. 아, 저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구나. 네, 여러분 어, 항상 작업 열심히 하시고 그동안 어, 제 얼굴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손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